대표적인 교계연합기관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오늘 제60회 총회를 열어 루터교를 회원교단으로 인준했습니다. 또 한동안 활동을 중단했던 한국정교회도 회원으로 복귀함에 따라 교회 일치와 연합운동에 탄력을 얻게 됐습니다. 고석표 기자입니다.
세계적인 교회 네트워크를 가진 루터교와 정교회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회원교단으로 활동하게 됐습니다. 기독교 한국루터회가 이번 총회에서 회원교단 인준을 받은 데 이어
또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의 일원으로서 그 책임과 의무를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10년 이상 활동을 중단했던 정교회가 교회협의회 회원교단으로 복귀한 것입니다.
NCC 회원으로 다시금 복귀하셔서 완전한 우리 회원으로서 역할을 하실 것입니다.
두 교단의 가입으로 교회협의회 회원교단은 7개에서 9개로 늘게 됐습니다. 또 두 교단 모두 세계적인 교회 네트워크를 가진 교회라는 점에서 2013년 WCC 총회 준비는 물론 교회협의회를 중심으로 한 교회연합과 일치운동에 탄력을 얻게 됐습니다. 한편 1년 임기의 교회협의회 신임회장에는 교단 순번제에 따라 감리교 김종훈 감독이 맡게 됐습니다. 김종훈 감독은 교회 일치와 한반도 평화, 또 성공적인 WCC 총회 준비를 위해 힘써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교회의 연합과 일치, 선교와 전도, 봉사와 예언자적 증언을 위해서 봉사하며 맡은 직책에 충실할 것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총회원 여러분 앞에서 엄숙히 선서합니다.
교회협의회는 또 20개 교회 시설과 홈리스 결연 협약식을 맺고 체계적인 노숙인 문제 해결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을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고석표입니다.